제가 결혼 한 번 하고 두 번 했거든요. 그거 얘기하지 말래 사람들이.
진짜요?
그러면 두 번 했어요 결혼을.
오. 어, 네.
원래 사귀던 분하고 오랫동안 십 년을 사귀다가 다른 데 결혼해갖고 오 년 살다가 애 둘 낳고 다시 와서 원래 사귀던 분하고 다시 사는 거예요.
아하. <laughs> 뭐야?
<laughs> 아, 그렇구나.
그러면
네.
첫사랑?
첫사랑이죠 원래 사귀었던 분이.
와, 대단하다.
예. 그렇게 오 년 동안 멍 때리고 있다가 <laughs> 다시 와. 근데 그 얘기 진짜 하지 말래. 처음에 우리 집사람도 싫어해 그거 그 얘기 하는 거.
음.
근데 오 년 살다 온 그분한테는 이름을 얘기하면 안 되죠. 그분도 잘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까. 근데 내가 한 건 팩트 아니에요.
음.
그쵸.
그거 얘기하지 말래. 그걸 왜 얘기하지 말지?
사생활이니까 남들이 뭐 이러쿵
음.
아니 남들이 얘기하는 것보다 내가 얘기하는 게 차라리 낫잖아요.
저러쿵 하는 게.
그쵸. 어차피 알려질 일이라면, 예.
예, 그리고 가끔씩 그 이 성형외과 가서 보톡스 맞고 이런 거 얘기하는데 또 우리 변호사들이 그런 얘기하지 말래. 나중에 구설수 된다고. 다른 사람 얘기하기 전에 내가 먼저 얘기한다. 어쩔 것이요. <laughs>
그러니까 너무 솔직한 건데
예.
예, 네.
그게 이제 정치에서는 손해볼 일이 있을까 봐 우리가 늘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.
음.
근데 노 대 근데 노 대통령이 여보 나 좀 살려줘라는 책에서 이제 그 부인에게 폭행을 썼던 얘기, 또 뭐 술 먹고 이렇게 자주 놀았던 얘기, 그 뭐 여자들하고도 이렇게 술 먹고 놀았던
예. 근데 미리 까면 괜찮아요. 음. 아.
아.
얘기 이런 거 있어서 저도 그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.
예.
정치하는 사람이 이렇게 솔직할 수 있나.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예방주사를 놓는 <laughs> 그런 효과도 있어요.
그러면. 아니, 제 차가 벤츠 에스 오백 아니에요. 그 얘기 하거든요. 근데 마치 우리 진보 진영 그 차 타고 다니면 욕먹는 것처럼.
음.
근데 진보는 가난이 아니잖아요.
그쵸.
칠십팔 년도에 개혁개방하면서 등소평이 중국의 문을 열면서 첫 마디가 그거거든요. 사회주의는 가난이 아니다. 인민이 잘 먹고 잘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
아, 진보적 가치와 이념, 이념을 갖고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나요?
원래 이제 미국도 그렇고 유럽이나 이런 북유럽 보면 리무진 좌파라 그래서 진짜 좌파들이 그 사회에서 성공하고 그 저기 누구냐 빌 게이츠, 워렌 버핏 다 좌파잖아요.
그러면, 예, 리무진 liberal, 라떼 liberal, 예.
예. 그래서 그렇죠. 예, 예.
우리에게도 더 많은 상속세를 낼 권리를 달라.
그렇죠.
그런
<laughs>
어, 어.
거예요. 교수님 제가 누군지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 그때 어, 종부세 없앨 때요. 이명박 들어와갖고 종부세 없앨 때 그 정치학과 교수는 아닌데 사회학과 어디 교수인데 제가 저, 제가 이제 국회의원 떨어지고 민주정책연구원 부원장으로 있으면서 일주일에 한 번 조찬 토론회를 했어요.
예. 예.
공부하라고 국회의원들.
예.
근데 그날 그 전날이 종부세 없애겠다고 발표한 날이야. 그 교수님 와갖고 자기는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근데 종부세 내는 사람이다.
음. 음. 음.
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눈에 눈물이 글썽이면서 부자를 더 이상 수치스럽고 쪽팔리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.
음.
세금 내고 싶다.
음.
있는 만큼 당당히 내야지.
음.
왜 마치 이걸 부자들은 세금 내기 싫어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몰아붙이냐.
음.
이런 사회 진짜 창피하다. 근데 그 얘기 듣는데 너무나 설득력이 있는 거예요.
그러게요. 예.
근데 우리 그분은 굉장히 좀 예외적인 게 우리 사회는 그러니까 미국도 보면 진보가 대체로 이제 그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진보가 많아요.
예. 음.
그리고 어 이제 미국에도 가보면은 이렇게 버지니아 주가 이렇게 워싱턴 디씨 바로 붙어 있는 주잖아요.
음.
예.
그러면은 북부는 굉장히 잘 살아요. 그러니까 소득 수준이 가장 높은 데 중에 하나거든요, 미국 내.
음.
근데 거기는 집집마다 다 민주당 간판 찍어놨고요.
아.
거기는 선거 때 되면은 자기 그 앞마당에 다 이 누구를 지지해
아.
깃발 꽂잖아요.
예.
깃발 꽂잖아요.
아,
팻말이랑.
근데 다 민주당이고 그 남부로 가면 되게 농촌 지역이고 못 살아요.
재밌네. 예.
거기는 또 다 공화당.
공화당. 어.
<laughs> 그러니까 농촌 지역이니까.
<laughs>
예.
그런데 그 이제 우리 사회에서 특히 이 많이 배우고 이제 명문대 교수님들 그리고 많이 가진 강남 분들 그런 보수성이 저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
예. 부끄러운 거예요.
예, 그러니까 솔직히 지식인이 진보적이 않은 나라가 우리나라 유일해요.
음.
전 세계 어디를 가도 지식인은 다 진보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리그 대학 교수의 어, 구십사 퍼센트가 민주당이에요. 그래서 미국 학회를 제가 가면 말조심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
음. 아.
아.
그냥 막 그 부시 욕하고 트럼프 욕하고 이러면 돼요.
예.
왜냐면 다 한,
음. 우리 편이니까.
<laughs>
다 한 편이야.
<laughs>
음.
근데 한국 학회에 가면 절대 제가 정치 얘기를 안 해요.
음.
정치학자인데 현실 정치 얘기를 안 해.
<gasps>
왜냐면 다
음.
음.
뒤로는 보수 정당을 지지하고 뭐 보수 정당을 드나거리고 뭐 이러기 때문에 그게 부끄러운 줄도 모르는 거예요.
예. 음. 근데 우리가 여기 강남에다 청담동에다가 이제 벙커 오픈했잖아요.
저 너무 잘하셨어요.
예, 그리고 이제 주 서식지가 여기잖아요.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집사람이 사업을 여기서 해갖고 한 삼십 년 됐으니까.
네.
근데 이 근처 가면요, 은근히 샤이 강남 좌파가 많아요.
많아요.
진짜 많아요.
예, 그러니까 좋은 후보가 나오면 여기도 가능성이 있는 게 우리 전현희 의원 당선되는 거 보세요.
예. 예.
물론 이제 보금자리 <laughs> 주택 같은 게 영향을 미치긴 했겠지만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다르다는 거죠.
그러니까요. 예. 많이 영향 미쳤죠.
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나, 나이 드신 분들이 옛날에 보릿고개를 겪고 나서 돈을 번 분들은 여전히 그때 정신 수준은 그때 십 대 때 머물러 있는 거예요.
음. 음. 예.
그래서 벌어도 그걸 쓸 줄을 몰라.
음.
음.
즐길 줄을 몰라. 그러니까 여,
그렇죠. 번 것을 적절하게 우리 사회를 위해서 잘 쓰는 분들이 진보적 캐릭터가 강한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렇죠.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어렸을 때 그런 어떤 물질적 빈곤이 너무 심했으면 물질주의자가 되면 그게 문화적으로 이렇게 보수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
예. 음. 제가 그 그 촛불 퇴진 행동 거기에 늘 돈이 없거든.
예.
시민운동단체니까 거기에 삼천팔백만 원 준 얘기를 시간 날 때마다 얘기해요.
음 네.
음.
야금야금 준 게 삼천팔백만 원이에요. 지금까지 준 걸 보니까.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진보 진영의 문화적 가치 판단을 난 좀 바꾸라는 거예요. 돈 못 버는 게 진보가 아니고 돈 잘 벌어서 적절하게 좋은데 잘 쓰는 게 진보, 진보인 거예요.
그렇죠. 예.
왜 돈 버는 걸 부-, 부끄럽게 생각, 아, 여기 강남 일식집 가면요. 사람들 먹고 나가다가 제 그 벤츠 에스 오백 뒤에 세월호 마크 붙여놨잖아요. 그거 딱 찍으면서 얘기해요.
예.
아, 이거 정봉주 차야.
<laughs>
아하.
벤츠 뒤에 세월호 마크 다니는 것은 강남에서 정봉주 차라는 게 공인이 돼버렸어.
어.
음.
근데 그, 그러다 보니까요. 그 아주 그 고급 일식집인데 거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어떤 사람들 나와갖고 거기서 식사하고 나오는 사람들 전혀 민주당 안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사진 찍자 그래요.
음. 음. 음.
자기 부인이 팬입니다.
음.
음.
어디 대학교 의대 교수.
음.
그 다음에 뭐 여기서 사업하는 사람들. 많은 거예요, 그런 사람들이. 그런 사람들이 부끄럽지 않게 진보고 야당을 지지하고 있음을 선언하게끔 해줘야죠.
이제 그동안에는 우리가 민주화 과정 때 이 이제 독재 투쟁을 했던 분들은 어떤 주류에 들어서는 길을 포기하고 학생운동을 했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이 보수는 주류는 보수고 비주류는 진보고 이렇게 지금 그 양분돼 있는 거예요.
음. 양분돼 있죠. 예.
근데 이제 저는 안철수 현상이 결국 진보의 주류화에 대한 저는 그 거라고 봤어요.
아하. 예.
왜냐면은 그 노무현 대통령이 많이 힘들었던 거는 비주류였던 게 사실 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제 비주류는 안 되겠다.
음, 그렇죠. 비주류였죠.
그러니까 주류이면서 진보적인 후보가 나오면 대박을 칠 거다.
음.
이런 얘기를 제가 이천칠 년에 한 적이 있는데 그, 그 안철수 현상은 거기였는데 보니까 이 사람이 진보가 아닌 거야.
음. 예. 그러면
예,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,
이천십이 년대도 나 감옥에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면회 와서 착한 이명박 이런 얘기를 해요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주류이면서 진보인 줄 알고 열광했다가 왜냐면 안철수 현상을 추동한 건요 민주당 지지자예요.
예. 음.
그러니까 뭐 정치 양당을 싫어하는 사람이 추동한 게 아니에요 전혀.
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주류 진보인 줄 알았다가 아니니까 아니니까 이제 실망을 한 건데.
음. 주류이면서 진보는 우리가 이번에 정권 교체가 되면 어, 이제 정봉주가 복권이 되므로 교수님의 예측이 이제 마저 들어가는 세월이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기대하겠습니다.
아니, 근데 그러고 나서부터 주위에 정말 이제 그, 아니, 어떤 분이 자기가 갔다가 광화문 가서 돈 주기가 좀 곤란합니다.
예. 음.
걔 수표를 오백만 원 가져온 거예요, 저한테. 그 어떻게 수표를 가져온 거는 슬쩍 내가 배달 사고 낼래도 낼 수도 없어.
음.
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이니까.
<laughs>
그거 갖다 주세요, 바로 그냥.
어, 어.
광화문에. 그런 분이 우연히 만나갖고 준 거예요. 주려고 들고 다녔다는 거야.
근데 제가 그 신좌파 얘기하면서 신좌파의 특징 얘기를 안 한 게 있는데 유머를 좋아해요.
예.
네.
아.
그래서 이제 이천팔 년 촛불 집회가 정말 전형적인 신좌파 최초의 그 이전에도 조금씩 있었는데 그 촛불 집회잖아요.
예. 그러네. 재밌었잖아요. 예.
그래서 이제 물대포 쏘니까 온수 온수 이러잖아요.
음. 예.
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굉장히
<laughs>
아.
유머를 좋아하고 문화를 좋아하고 하는 게 이제 신좌파의 특징이고, 또 하나가 뭐냐면 신뢰 수준이 높아요.
음.
신뢰 수준이 높다는 거는 익명의 도네이션을 잘해요.
아.
그러니까 그 못, 못 느끼셨어요?
아.
그 정봉주 전국구 이렇게 이제 그 후원하는 거 보면
후원. 예.
예.
일 등이 문재인이고 이 등이 조기숙이더라고요. 최근 거 보니까.
맞아요.
예, 그걸 왜 그러냐.
예.
이 신좌파들은 신뢰가 높아서 이렇게 그 누가 안 알아줘도 그냥 자기가 후원을 하면 다른 사람도 하겠지.
신잡하구나. 예. 음.
그리고 이, 이 신좌파 시위의 특징이 뭐냐면 자발성이잖아요. 남을 못 믿으면 시위를 못 해요. 남이 나온다는 걸 알아야 나가거든요. 근데 이제 신좌파들은 신뢰 수준이 높기 때문에 내가 나가면 남도 나가겠지.
음. 의뢰 나올 것.
음.
아.
그래서 이천팔 년 그 시위했던 사람들 제가 연구한 걸 보면 신뢰 수준이 다른 일반 국민에 비해서 월등히 높아요.
예. 아. 음.
어.
그러네.
그게 신좌파의 특징이거든요.
왜냐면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우병우 현상금 할 때도요.
예.
돈이 네 시간 만에 그 팔백 몇십만 원이 모이거든요.
예.
그 언론 닫았어요. 바로 우병우가 나온다고 자수해갖고. 아이, 그 인간 좀 천천히 나오지. 그럼 더 많이 모여갖고 촛불에 더 많이 갖다 줄 수 있을 텐데.
<laughs> 예, 예.
네 시간 만에 팔백 몇십만 원이 모이는데요. 어, 숫자가, 어, 숫자가 사백 명이에요.
음.
이 숫자가 놀라운 거예요. 네 시간 만에. 그러니까 한 시간에 백 명씩 들어와서 돈을 넣고 간 거야.
그러니까 신좌파는 사실 어, 아주 뭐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처럼 성공하지 않았더라도 그냥 자기 먹고 사는데 별 지장이 없는 사람들이에요, 사실은.
예. 음.
그래서 우리 사회 말하자면은 신중산층?
음.
뭐 이런, 그러니까 신주류화 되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이제 그, 그분들이 우리 사회 변혁에 굉장히 큰 힘인데, 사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뭐 일본만 해도 지식인들이 다 진보적이기 때문에 이들을 규합해서 끌고 가는 힘이 사실은 지식인한테 나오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우리나라는 왜 명문대 교수 중에 정말 손가락 꼽을 만큼 지식인이 있냐 하는 거는 그 유교에서 이 그 과거급제라는 게 결국 출세 도구로서 이 지식을 썼잖아요.
아. 아.
저는 이 폐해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
근데 외국은 학자다 하면 정말 재주가 많은 사람인데 공부가 가장 즐거운 사람들이 공부하거든요.
음.
예.
네.
아니면 나는 이것뿐이 할 게 없어.
음.
<laughs>
다른 재주는 없어.
예.
공부가 최고의 재주야.
예.
음.
이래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또 공부를 많이 하니까 전두엽을 많이 써서 굉장히 진보적이 된다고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외국의 지식인은 다 진보적이에요. 거의 진보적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제 우리나라의 지식인들이 상당히 보수적인 게 이게 저는 과거제도 때문에 그래서 하, 이, 예, 이게
예. 음. 그러네. 역사적 그런 그 후유증이 있네.
예, 그러니까 그 지, 지성 리더십의 위기다, 나는 우리 사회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사실은 지성인들이 먼저 앞서가고 이게 그 새벽을 부르는 사람이 시인이잖아요.
음. 그럼요.
예, 이 사람들이 먼저 앞서가고 이제 시민들이 뒤따라야 되는데 우리는 늘 시민이 앞서가고 예, 지식인들이 뒤에서 오히려 그 보수적인 어쨌든 그래서 신좌파 얘기로 또 너무 많이 샜습니다.
예. 음. 음. 예. 그러니까 아니 이게 세야 돼요.
<laughs>
세지 않으면요. 이게 일종의 저는 방송의 숨구멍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.
근데 숨을 너무 많이 쉬었어.
<laughs>